왜 레카가 이렇게 빨리 가는 줄 알아요? 안 지키는 새끼들이 있는 거야.
인터넷 보면은 레카 짤 되게 많잖아요. 고속도로 역주행, 사이렌 키고.
이런 질문은 나한테 사실 안 하는 게 좋은데 어떻게 맞아?
네.
그게 맞는 거야. 당연히 틀린 거지. 굉장히 예민한 문제야. 예민한 문제고, 레카를 절대 뭐 응호하는 건 아니지만 레카하는 이제 후배가 몇 명 있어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줬었어. 야, 너희들끼리 규정 속도를 지켜가지고 하면은 문제가 없지 않냐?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니? 자기들도 얘기했던 적이 있대. 왜 레카가 이렇게 빨리 가는 줄 알아요? 사고 현장에 사고가 빵 났어요. 그러면 이제 주변에 있는 뭐 버스나 택시, 용달차 아니면 주변에 있는 가게가 신고를 해줘요, 레카차에다가. 그러면은 그래서 경찰보다 빨리 아는 거예요. 제보를 하면은 1등으로 간 사람이 거기서 가장 돈이 될 만한 차를 선택을 할 수 있는,
많이 아픈 차를 먼저 <laughs> 데려가는 거예요?
선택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. 이게 그들만의 룰이 있어요.
네. 아,
그들만의 룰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목숨 걸고 달리는 거예요. 처음에는 나도 막 욕도 했지. 아, 저 새끼들 왜 저러고 있냐, 저건 좀 아닌 것 같은데. 욕했다가 조금 안쓰럽기도 했다가 여러 가지가 만감이 교차해요. 누구보다 좀 가까이에서 볼 수 있잖아요, 일반인들보다. 일반인들은 뭐 정비업소에도 뭐 1년에 몇 번이나 간다고.
음,
근데 우리는 뭐 수시로 레카차들을 막 보니까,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얘기를 했었어요. 너희들끼리 이렇게 규정 속도만 지키면은 서로 이렇게 등수에 대한 문제가 안 생기지 않겠냐. 왜 이렇게 레카 충소리까지 들어가면서 이렇게 일을 하냐 라고 하니까 걔가, 형, 우리가 왜 그런 생각을 안 해봤겠어.
음.
근데 뭐 형네는 안 그래? 다 똑같잖아. 우리끼리 그렇게 약속을 해도 안 지키는 새끼들이 있는 거야. 안 지키는 새끼들이 있는데 그걸 어떻게, 그러면은 나는 뭐 맨날 뺏겨? 이렇게 얘기하더라고. 아, 뭐 거기에서 내가 뭐라 말할 것도 없지.
뭐라고 말해? 아,
아, 그렇구나. 우리도 마찬가지거든. 모든 업계가 다 마찬가지일 거야. 레카차를 내가 응호한다거나 레카차를 욕하거나 그럴 수는 없어. 그냥 생계니까.
음,
우리 같은 사람들은 교통사고가 나야지 먹고 사는 구조잖아요. 명함도 잘 안 갖고 다녀요, 제가. 어디 가면은 명함을 주면은 이거 뭐 사고 나라고 하는 건가, 이제 그런 오해를 받으니까 나의 자부심은 처음에 대단했거든요.
어,
당신이 못하는 걸 내가 반드시 도울 날이 올 거야 라는 생각이었는데, 사람들은 내가 명함을 내밀면은 뭐야 이거 사고 나려는 거야 뭐야 이렇게 우스갯소리라도 이제 그래 버리니까 내가 좀 위축돼서 명함을 잘 안 줘요.
음, 네.
그 생각을 깨준 사람이 한 명 있는데 고객 중에 한 명이 장의사였어요. 그분이 그랬단 말이야. 아, 저 이래서 너무 힘들어요 그랬더니, 아이고 말도 마, 우린 사람 좀 죽으라고 고사도 지내.
아,
일이 없어가지고.
그러니까 뭐 물론 우스갯소리로 했겠지만 좀 그런 것 같아요. 하지만 내가 사고가 나야지 먹고 사는 구조지만 그래도 사고는 나면 안 되는 거니까요. 사고 안 날 수 있는 방법을 한 두 가지 정도만 알려드릴게요. 일단 고속도로에서 터널 같은 거 지날 때요, 피디님도 알아야 돼요. 터널 끝부분 정도에 갈 때는 무조건 속도를 줄여야 돼요. 낮에. 왜 그러?
갑자기 확 밝아지니까, 어두웠다가 확 밝아지면 이게 주변도 확 밝아지니까 이게 순간적으로 앞에 시야가 흐려지잖아요.
그렇죠. 네. 오, 맞아요. 맞아요. 그래서 사고가 <laughs> 많이 나요. 그리고 고속도로든 어디 도로든 견인차들이 옆에 서 있잖아요.
그 주변에 <laughs>
그 주변은 항상 조심해야 돼요.
사고 다발 지역.
사고 다발지역. 그것만 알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나머지는 나한테 이렇게 예민한 질문은 하지 말아요. 되게 씁쓸한 거고, 우리 견인기사들이 역주행을 하고 가다가 남을 죽이는 일도 발생을 하고, 잘 모르겠지만 역주행을 하면서 희열을 느끼면서 운전을 하는 사이코는 없다라고 봐요.
음.
실적에 움직이는 사람들이잖아요. 공장이랑 거래하는 레카 기사들은 저 회사에 내가 월급을 받으려면은 내가 뭐 10대를 집어넣어야 된다. 근데 내가 이번 달에 뭐 5대밖에 못했다. 그럼 지금 이 사고 현장에 내가 1등으로 들어가는 게 목표인 거지. 여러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만 그 사람한테는 지금 전쟁 같은 내 밥벌이를 하는 순간인 거지. 그래도 역주행은 좀 하지 마세요. 제발. 역주행은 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하시고 그것만 했으면 좋겠어요. 뭐 어떤 유튜버들은 견인기사의 인식을 바꿔주려고 되게 노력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뭐 나도 마찬가지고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도매급으로 엮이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좋은 시선으로 좀 봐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수고하십시오. 수고하셨습니다. 그 사람한테는 지금 전쟁 같은 내 밥벌이를 하는 순간인 거지. 안 지키는 새끼들이 있는 거야.